보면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용접을 하잖아. 그럼 용접, 용접 시간하고 전류가 다 나와.
음.
봐봐. 여기 나왔지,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창호봐. 응? 이거는. 어?
시간하고
요게 시간, 요게 전류.
음.
지금 현재 삼백오십에 삼백십구 암페어가 나온 거야. 에? 오케이?
음.
음.
오케이. 다시 한번 해봐.
자, 이제 봐. 어?
용접해봐요. 다시.
봐, 에? 나왔지, 이렇게.
오케이. 음.
됐지. 자, 이제 그럼 있죠? 시간을 갖다가 창업 한번 해봐봐, 시간을. 시간 줘봐, 봐봐. 아, 이거. 길게 해봐, 길게. 어?
음,
봐, 이제 길게 조정 한번 해봐, 봐봐. 어? 한 이 초 해봐, 일 초, 일 초. 일 초?
음.
이 초.
음.
봐. 이 초.
오.
이 초.
음. 음.
맞아, 이 초? 응? 이 초.
음.
오케이?
음.